싱가포르가 박항서 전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을 선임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베트남 팬들의 비난이 쏟아지면서 베트남은 잠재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다. 베트남 축구 부흥의 주역으로 평가받는 박항서는 재임 기간 동안 베트남 최초의 아시안게임 사 강, 에이에프에프컵 우승, 아시안컵 팔 강 진출 등 눈에 띄는 성과를 거뒀다. 박항서가 싱가포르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임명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은 아시아 지역에서 월드컵 예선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여러 나라가 참가 의사를 강하게 밝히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박항서의 베트남 출국으로 팬들 사이에서는 최근 대표팀 성적이 부진한 데는 성공적인 감독의 부재가 원인으로 꼽히는 등 실망감이 커지고 있다. 박항서 감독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소년 축구학교를 운영하는 등 베트남 유소년 발전에 여전히 관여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고 있는 유럽인 감독의 실효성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다. 파파박. 태국은 안 돼요. 사천삼백육십이. 베트남으로 제발 돌아와줘요. 우리는 이 감독님을 모시기 위해 돈 따위 끼지 않았다. 이번 월드컵에서 아시아에 배정된 출전권은 팔 점 오 장 앞선 월드컵보다 네 장이나 더 많은 출전권이 배치되었습니다. 앞으로 싱가포르 축구를 일본 감독이 아닌 한국 감독이 이끌어줄 것이다. 이에 여러 아시아 국가들이 월드컵 출전에 강력한 의사를 밝히고 있으며 특히 중국과 신흥국으로 떠오르는 동남아 국가들의 의지와 축구 열기가 상당한데요. 그 이내 아시아 국가 중 유일한 십 회 연속 본선 진출, 십육 강 오 회 진출에 대한민국 축구의 위상은 가히 압도적이며 이로 인한 한국 감독 코치진들의 인기 또한 엄청난데요. 많은 동남아 국가가 일본인 감독 체계에서 한국 코치 체계로 돌아서면서 한국 감독님 모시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심에는 김판곤, 신태웅, 박항서 감독님이 계신데요. 현재 동남아시아의 김판곤 감독님은 말레이시아 감독을 맡은 후 최근 매치 친선 경기에서 십칠 점을 몰아치며 사승을 거두고 이번에 열린 아시안컵 예선에서 압도적인 성적으로 조 일 위 안착시켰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국빈급 대접을 받으며 이 년 연장 추가 계약을 하였고 싱가포르의 비장의 한 수인데 중국의 한 매체에서는 싱가포르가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었던 명장 박항서 감독을 막대한 계약료 지불하며 선임하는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한 명의 한국 감독의 계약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베트남 축구 팬들은 베트남 축구를 부흥시킨 박항서 감독을 동남아 다른 나라에 빼앗아 베트남 축구협회에 대해 엄청난 비난 여론이 일어났는데요. 박항서 감독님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연 계약을 시작으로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었으며 그의 탁월한 성과와 팀에서의 선수들과의 관계로 쌀딩크 또는 코리안 파파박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피파 백삼십구 위 사실상 최하위 그룹에 머물러 있던 베트남 대표팀의 취임 첫 해부터 돌풍을 일으켰는데요. 이천십팔 년 베트남 사상 첫 아시안게임 사 강 진출에 이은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준우승, 에이에프에프컵 우승, 그리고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 팔 강 진출을 이루어냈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베트남과 재계약을 하후 그해 십이월 동남아 최대 종합대회였던 동남아시안 게임에서 베트남의 첫 축구 금메달을 선사하며 베트남 국민들을 열광에 빠뜨렸습니다. 거리에서는 그의 사진을 어디에서든 볼 수 있었고 수많은 기업들이 그를 광고 모델로 세워 베트남 국민들의 호감을 높였습니다. 그 후에도 이천이십일 동남아시아 게임 남자축구 이 연패, 베트남 사상 첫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 등 역대 최고 성적을 거둬 국민영웅 대접을 받았었죠. 박항서 감독은 동남아에서도 중하위권에 머물렀던 베트남의 축구팀에 강한 체력과 스피드, 탄탄한 조직력을 입히며 태국과 좌웅을 결합해 동남아 최정상급 팀으로 올려놓았는데요. 미쓰비시컵에서도 베트.